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셨습니까? 나는 괜찮을 것이다. 나는 준비했으니 나는 다를 것이다. 그렇게 믿으셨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현실은 아주 냉정합니다. 우리 사회에서 나이 든 이들 중 많은 분들이 젊을 때는 그렇게 생각했지만 노년이 되어 보니 전혀 예상치 못했던 위기에 맞닥뜨립니다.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 40%를 넘습니다. 10명 중 4명이 가난하게 늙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금 무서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반드시 들어야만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바로 노년 이후 갑작스럽게 가난해지는 사람들의 삶 속에 숨은 9가지 공통된 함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름은 모두 바꾸었지만 이야기는 사실을 바탕으로 했습니다. 부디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지금 바로 마음을 다잡아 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노후에 가난해질 수 있는 걸 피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두시면 놓치고 있던 내용을 더 자세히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함정은 자녀에게 재산을 미리 모두 넘긴 경우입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시는 박기준 어르신이 있습니다. 박 어르신은 평생 성실히 일했고 작은 아파트와 예금, 퇴직금까지 확보하며 노후 준비를 마쳤다고 믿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증여세도 절약되고 나중에 상속 문제도 줄어듭니다. 명의를 바꿔두고 계속 부모님이 사시면 돼요 라며 권유했습니다. 아버지는 믿고 아파트와 예금을 아들 이름으로 넘겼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집에서 계속 사셨고 아들과 며느리는 효자 며느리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자 태도는 변했습니다. 아들은 사업을 시작하며 집을 팔아야 한다고 말했고 며느리마저 우린 지금도 살아야 한다며 압박했습니다. 법적으로 모든 권한은 이미 아들이 가졌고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박 어르신은 평생 모았던 재산을 하루아침에 잃고 작고 허름한 보증금 2천만 원 월세방으로 쫓기듯 거처를 옮겨야 했습니다. 재산을 미리 넘겼던 순간 협상력과 선택권은 사라졌습니다. 노후의 안정을 믿었다면 그 믿음이 오히려 발등을 찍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함정은 보이스피싱이나 사기에 속는 경우입니다.
사기에 속는 경우입니다. 부산 남구에 사시는 이정희 어르신은 평생 차곡차곡 모은 돈과 연금 덕분에 노후에 대해 안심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낯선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금융감독원입니다. 고객님의 계좌가 사기범에게 이용되고 있습니다. 안전계좌로 즉시 이체해야 합니다. 이정희 어르신은 놀랐고 당황했습니다. 전 재산을 지키기 위해 은행에 가서 인출하고 지시에 따라 송금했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상대의 연락은 끊겼고 그 돈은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평생 모은 예금 2억 원이 하루아침에 사라지고 지금 이 어르신의 통장에는 생활비를 갉아먹은 빈 공허함만 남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판단력이 흐려지기 쉽고 외롭고 불안한 마음을 위로해주는 다정한 목소리에 마음이 흔들리기 쉽습니다. 사기꾼들은 바로 그런 틈을 노립니다. 아무리 연금이 있어도 한 번의 실수로 모든 준비는 물거품이 됩니다. 세 번째 함정은 은퇴 후 무리하게 사업에 뛰어드는 경우입니다. 대전 유성구에 사시는 조영달 어르신은 퇴직금과 연금으로 나름의 여유를 느끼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쓸쓸한 하루하루가 이어지자 무언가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변에서 은퇴 후 치킨집 한번 하면 남는다는 말을 들었고 막연한 기대가 생겼습니다. 경험도 없었고 체력도 예전 같지 않았지만 프랜차이즈니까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퇴직금 전체를 투자해 치킨집을 열었습니다. 처음 손님이 조금 들어오기 시작했지만 금세 줄었고 결국 매출은 바닥이 났습니다. 하루 종일 가게에 매달려야 했고 기름 냄새와 무거운 장비, 배달 노동에 지친 몸은 금세 고장났습니다. 보름 만에 월세와 재료비, 인건비를 감당하지 못했고 몇 달 사이 내 돈은 모두 사라졌습니다. 남은 건 은행 빚뿐이었습니다. 지금 그 어르신은 다시 연금 생활을 하지만 매달 빚을 갚느라 허리가 휘고 그 빚이 평생의 고생으로 남았습니다. 은퇴 후 흔히들 작은 가게 하나쯤이면이라며 시작하지만 현실은 가혹합니다. 감당할 수 있는 리스크와 가능성을 치밀히 따져야 하고 체력과 경험, 시장 흐름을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네 번째 함정은 자녀의 빚을 대신 갚아준 경우입니다. 광주 동구에 사시는 황명순 어르신은 자식이 힘들 때마다 손을 내미는 분이셨습니다. 아들은 사업 실패로 수억 원의 부채가 생겼고 어르신은 아들의 고통을 외면할 수 없어 자신의 집을 팔고 빚을 갚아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이를 악물고 버티는 아들이 고맙다는 말을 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부채와 지원 요청이 이어졌습니다. 이번만이라는 말에 속아 또 도왔지만 결국 도움은 끊겼고 어르신은 노년에 집도 없고 빚만 남은 채 살아갑니다. 부모가 대신 빚을 갚아주는 순간 자녀는 책임감 대신 의존심만 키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대가는 고스란히 부모의 노후가 됩니다. 다섯 번째 함정은 예상치 못한 의료비 폭탄입니다. 인천 부평구에 사시는 최덕수 어르신은 평생 건강하게 지냈고 그래서 보험은 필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국민건강보험만 있으면 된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암 진단을 받았고 수술과 치료비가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비급여 치료비와 약가, 병원비를 합치자 예금은 곧 바닥이 났고 매달 나오는 연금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집을 팔아야 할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매일 그를 옥죄고 있습니다. 건강은 저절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누구에게나 병은 올 수 있고 그로 인한 비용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건강할 때 미리 준비해 두지 않으면 노년은 생각보다 훨씬 불안하고 외롭습니다. 여섯 번째 함정은 연금 없이 노후를 맞이한 경우입니다. 대구 북구에 사시는 송봉식 어르신은 오랜 시간 식당을 운영하며 살아오셨습니다. 직장연금이나 국민연금에 가입하지 않았고 모든 돈은 당장의 생활과 식당 유지에 쏟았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고 손님이 줄자 식당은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이제 정기 수입은 없고 기초연금만 받을 뿐입니다. 그것마저도 생활비를 채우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나이가 많아 일자리 찾기도 어렵고 자녀에게 손을 내밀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 시절의 안일함은 나이 든 후 스스로의 발을 묶는 족쇄가 됩니다. 연금이란 것은 지금 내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나를 구하는 생명줄입니다. 일곱 번째 함정은 주식이나 위험한 투자를 통해 재산을 날리는 경우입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사시는 조서준 어르신은 퇴직금과 연금 덕분에 노후가 안정적이라 여겼습니다. 그러던 중 지금은 주식이다, 코인이다는 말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처음엔 조금 웃었지만 주변이 모두 한다니 혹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몇백만 원, 천만 원을 조금씩 넣었고 불안감에 다시 물타기하며 금액은 점점 커졌습니다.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몇 년 사이 예전의 여유는 사라졌고 남은 건 후회뿐이었습니다. 노년의 투자란 이름으로 시작한 도박은 생각보다 잔인합니다. 원금 보장이 없고 변동이 큰 투자일수록 허약해진 마음과 체력으로는 버티기 어렵습니다. 여덟 번째 함정은 집 한 채만 있고 현금이나 유동자산이 없는 경우입니다. 경기도 수원시에 사시는 김현수 어르신은 30평대 집 한 채로 삶의 안정을 믿고 계셨습니다. 집값이 오르면 부자가 된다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막상 팔려고 하니 자녀들이 반대했고 집은 묶인 채로 남았습니다. 그 집은 상속용이며 어르신은 남은 날을 집값에 기대며 살아야 했습니다. 생활비가 부족할 때마다 자녀에게 손을 내밀 수밖에 없었고 마음만 점점 조여졌습니다. 집만으로는 노후를 버틸 수 없습니다. 유동성이 없는 자산은 위기가 닥쳤을 때 아무 힘이 되지 않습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 함정은 노후 준비를 너무 늦게 시작한 경우입니다. 전북 익산에 사시는 서미영 어르신은 바쁘고 힘든 삶 속에서 나중에 하면 되겠지 하고 미뤄왔습니다. 60대가 되자 마음을 바꾸셨고 매달 조금씩 저축을 시작하셨습니다. 하지만 지나온 시간의 공백은 너무 컸습니다. 몇 년 저축으로는 생활비를 지탱하기도 버거웠고 돈을 불리려다 위험한 투자에 손을 대면서 더 큰 손해를 봤습니다. 시간이 돈을 만드는 힘이라는 말은 허언이 아닙니다. 일찍 준비할수록 여유가 생기고 실수를 되돌릴 기회도 생깁니다. 늦으면 늦을수록 선택지는 줄어들고 후회는 쌓입니다. 이 9가지는 각각 다른 이야기이지만 공통된 교훈이 있습니다. 지금의 작은 선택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삶 전체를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녀에게 재산을 미리 넘기지 마십시오. 전화 한 통에 무턱대고 반응하지 마십시오. 은퇴 후 창업을 손쉽게 여기지 마십시오. 자녀의 빚을 대신 떠맡지 마십시오. 보험과 연금에 미리 대비해 두십시오. 위험한 투자에 휩쓸리지 마십시오. 집만 있다고 안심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무엇보다도 노후 준비는 가능한 한 빨리 시작하십시오. 늦었다고 느껴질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꼭 하나씩 점검하십시오. 그리고 하나씩 실천하십시오. 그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여러분의 남은 세월은 훨씬 더 안전하고 평온해질 것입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안타까운 가난이 아니라 당당하고 여유로운 삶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들은 이야기를 꼭 마음에 새기시고 지금부터라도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건강한 노후를 기원합니다.